강남에 있어서도 강남의 모든 입지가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강남이니까 그냥 아무데나 해도 돼! 라고 한다면 말짱꽝이에요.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겪은 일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 제가 어, 얼마 전에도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 백년허리라는 책을 보고. 뭐냐면 제가 가끔 허리가 뻐근하고 그래서 침 맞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책을 보니까 허리가 아픈 이유부터 해가지고 허리를 낫게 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거기서 말한 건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허리가 아프면 씨티인가 엠알아이인 걸 찍잖아요. 그거보다 더 빠르게 알 수 있는 거는 통증이래요. 그러니까 통증을 통해서 어디가 아픈지를 알 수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사람의 몸에는 자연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예를 들어 팔이 부러지면 잘 맞춰가지고 기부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뼈가 붙는 거잖아요. 허리 디스크도 자연 치유가 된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자연 치유에 뭐가 필요하냐? 자연 치유를 하기에 용이한 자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하면은 허리가 자연 치유하기에 용이한 자세가 된다고 해가지고 그분이 쓴 말은 허리 위생 자세라고 거기에 써놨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보고 허리가 뻐근할 때 그걸 실제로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책의 기본적인 기능은 정보 전달이란 말이죠. 그쵸? 그럼 정보를 전달해서 제가 알았어요. 안 했어요. 무슨 의미예요? 나에게 도움이 되려면 내가 알았으면 내가 활용을 해보고 남한테 전달해주는 게 이게 효과가 훨씬 더 있어요. 전달에 있어서도. 왜? 뭔가를 알면 그걸 안 걸 가지고 해보면서 내가 느끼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보고 지식적으로 아는 거. 예를 들어서 제가 건물에 대한 얘기 겁나 하면서 건물 한 번도 안 줘봤어요. 쟤 왜 저러지? 이렇게 될 거잖아요. <laughs> 그쵸? 자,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제가 그 책을 보고 그걸 해봤어요. 그래서 그걸 해봤더니 한 이 주 만에 침 맞지 않고 뭔가 뭐 마사지 받지 않고 났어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었어요. 뭐냐? 제가 왼쪽 발 뒤꿈치에 아킬레스 건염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떨 때는 생겼다가 어떨 때는 없어졌다 이거를 반복한단 말이에요. 근데 마침 그때 아주 스트레칭을 너무 세게 받는 마사지를 받았더니 그게 다시 도졌어요. 그래서 아킬레스건이 엄청 아픈 거예요. 그때 마침 그 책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해봤어요. 허리 위생 자세라는 것도 허리가 스트레칭이 되지 않게 수축된 상태에서 유지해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아킬레스건염을 스트레칭이 되지 않고 까치발을 들고 다녔단 말이에요. 까치발 드니까 얘가 스트레칭이 안 되고 수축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계속 아파요. <laughs> 계속 아파요. 중요한 건 <laughs> 계속 아픈데 제가 그걸 계속 했어요. 저는 그 책에 봤으니까 그걸 실행해봐야 되는 거예요. 튼튼한데 실행해봐야 그게 내게 되든 나한테는 안 맞다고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일주일이 넘어가면서 이게 조금씩 덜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아킬레스 건염이 도졌을 때 약이나 주사를 안 하고 완전히 나은 게 이번이 처음이야. 지금 완전 멀쩡해졌어. 근데 잘 생각해봐. 몸이 아픈 거, 디스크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에 아픈 거에 가장 기본 근본 이유는 뭐냐 이거야. 자세잖아요. 아무리 잘 타고나도 뭐 이렇게 앉으면 허리가 틀어질 거 아니에요. 멀쩡한 사람도 틀어지겠죠. 그러면 건강의 기본은 건강한 자세가 기본인 거잖아요. 이게 기본이고 그 다음 아팠을 때 치료인데, 치료를 하고 나서도 안 좋은 자세로 계속 똑같이 살면 다시 언젠가 그 부위가 아플 거잖아요. 허리가 아프거나 어디가 불편하신 분, 디스크 있는 분은 그 책을 꼭 한번 사서 보시고 본인에게 적용해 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를 안다는 것과 실행해 본다는 것은 천지 차이란 말이에요. 다이어트 방법 백 가지 알고 있는데 실행 안 했어요. 그냥 뚱뚱하고 쭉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귀찮아서, 하기 싫어서, 불편해서 안 했던 거니까 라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찾아보고 하지만 그때마다 다이어트 음식만 집에 냉동실에 쌓여야지 다이어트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실행해보는 것과 알고 있는 것은 차이가 크다. 이 얘기를 오늘 꼭 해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무슨 일에든지 근본이라는 게 있다. 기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본을 지켜야 뭔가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가 잘 되는 거고 예후가 좋은 거죠. 이 얘기를 부동산에 빗대어 본다면 건물에 있어서는 입지가 잘못되면 말짱 꽝이에요. 입지가 제대로 됐어요. 건물에 문제 생겨도 고치면 그만한 가치를 얻게 됩니다. 근데 입지가 안 좋은데 건물까지 문제가 있다? 그러면 고치더라도 이건 마이너스가 나는 거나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있어서는 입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럼 입지가 중요한 건 누가 몰라. 거긴 비싸잖아. 가격이 비싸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모든 가격대에는 그 가격에서 괜찮은 입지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강남에 있어서도 강남의 모든 입지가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금액대에선 여기가 괜찮아, 저기가 괜찮아, 여긴 할만해, 안 할만해가 정해져 있는 거지. 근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강남이니까 그냥 아무데나 해도 돼 라고 한다면 내가 허리가 아픈데 아무 병원이나 가서 수술 받을 거야. 나 똑같단 말이에요. 건물의 입지도 마찬가지라고 보셔야 돼요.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입지의 중요도는 내가 갖고 있는 생활 습관과 식습관과 잠자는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을 생각할 때는 그 일의 근본이 무엇인지 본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그걸 알았다면 내가 직접 실행해 보고 그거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내 인생의 그 일들을 뭐 하나의 뭐 장점, 무기 내지는 뭐 삶의 지혜로 삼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을 따라했을 때 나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음. 나을까라는 확신은 아리까리했지만 이 사람이 맞는 말을 한다는 얘기는 믿었어. 이분의 말대로 하면 나을 확률이 매우 높을 것이다 생각해. 그러면 어떤 책을 보고 내용을 보고 내지는 누군가 말하는 걸 보고 내가 해볼까 말까는 이 사람의 말을 믿냐 안 믿냐. 근데 나는 그 사람이 적어도 그 허리에 대해서 오래 연구를 했고 임상도 많이 있었고, 근데 내가 안 믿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
당연히 해보는 게 맞지. 예를 들면 내가 강남에서 몇십 개의 건물을 지었어. 지금도 짓고 있어. 임대관리하고 있어. 이거 그냥 팩트야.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사실인 거니까. 그러면 건물을 짓기 전이거나 아니면 하려고 하는 사람은 나를 만나서 물어보는 게 당연히 맞지. 내 말을 적어도 믿는다면. 오늘도 오신 분이 막연했던 여러 가지 것들 본인이 직접 검색하고 찾아보면은 한 달, 두 달, 육 개월 갈 거를 내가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고 이분이 물어봤을 때 답해주면 일, 이 분 하면 다 끝나는 얘기란 말이야. <laughs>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분은 뭔가를 검색해보면 온라인 세상이든 유튜브에든 실제로 해보지 않은 전문가들이 많잖아. 본인들도 검색하고 찾아보면서 안 사람들이 <laughs> 올린 내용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찾아보면 이 소리 저 소리 이 소리 저 소리 백만 분의 일의 확률로 일어난 일들까지 다 알게 되기 때문에 엄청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엉뚱한 지식의 늪에 빠진다는 말이지. 뭐가 맞는지 틀리는지 몰라서. 근데 나는 많이 해봤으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 바로 아 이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해봤으니까요. <laughs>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한 거잖아. 그게 나 포함 많은 사람들이 발전할 수 있게 해주는 거잖아. 뭔가를 안다고 말로만 하는 거, 행해보지 않고 말로 떠드는 건 나는 정말 좀 어리석은 똑똑함이라고 생각해. 자기는 똑똑하다고 생각하거든. 그것보다는 실제로 뭐가 됐든 한번 해봐야지. 꾸준히 밀고 나가봐야지. 힘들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이 적은 거야. 성공하는 방법? 유튜브 찾아봐도 많고 책에도 너무 많고 많지만 그걸 실행해보는 사람이 극소수야. 더 재밌는 거는 그 극소수의 사람이 실행을 하다가 삼 일 가는 사람이 태반이고 한 달 가는 사람이 태반이야. 그거를 꾸준히 몇 년씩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하다못해 운동도 성과로 나오려면 삼 개월 이상 해야 되잖아. 하다못해 몸도 그런데 일은 어떻겠어요? 성과 일주일 해가지고 뭔가 탁 돼요? 알바밖에 없어요. 그거는 단순히 뭐 해가지고 뭐 그 시급 받는 거 말고는 없단 말이에요. 뭔가 성장을 하려면 꾸준히 힘들어도 제가 일주일 넘게 아파도 그 짓을 계속했단 말이에요. 까치발을 들면서 집에서. 왜? 믿으니까. <laughs> 된대잖아. <laughs> 된대잖아. 그럼 해보면 되잖아. <laughs> 그래서 해본 거예요. 꾸준히 계속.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방법을 안다면 실행해보고 내가 알아보고 좋으면 주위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뭐 유튜브를 하는 분이라면 유튜브를 통해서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모두에게 도움되고 발전적인 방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뭐 다른 얘기보다 허리가 아픈 분이 있다면 그 책 꼭 한번 보시길 전 추천드려요. 저한테 좋았으니까 다른 분에게 무조건 좋겠지라는 생각보다 방법 중에 하나니까 한번 시도해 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 한번 해보시고 그거에 나아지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어떤 것이라도 좋은 것을 내가 알게 되면 아는 것에서 끝내지 말고 실제로 실행해서 그걸 습득하는 구독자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